막혀서 당뇨가 오는 거거든. 이게 이 우리 혈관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,
혈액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게 뭐든지 다 있잖아요. 이게 용해할 수 있는 포화 농도가 있잖아요. 염분도 그렇고 염분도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 빠지지.
네,
그게 몸에 싹 흡수가 안 돼요.
네,
이게 농도가 이게 용납할 수 있는 이 혈액에 용납할 수 있는 무슨 농도가 있거든요.
네,
그 농도를 초과하면 그게 소변 다 빠져버려요.
네,
그러니까 바로바로 이용이 되면 상관없는데 그게 몸에서 모세가 너무 막히니까 바로바로 이용이 안 돼요.
네,
그러니까 힘은 없고 잘 먹는 위는 게도 아직도 걔도 그나마 기능을 해갖고 잘 먹잖아요. 배가 고프고 잘 먹고 맛있고 하는데 그게 몸에 이용이 안 되고 많이 빠지고 있는 거지.
네. 그 저혈당인 거네요?
쉽게 말하면 저혈당이 이게 밥 있잖아요. 한두 끼만 먹으면 막 미쳐버리는 거예요.
네. 음,
본인은 그런 게 없어요?
뭐, 안 먹으면,
예, 밥 안 먹으면 막 배고프고 허기지고 막 그렇죠.
어, 거의 쓰러지죠. 네.
<laughs> 그게 막 저혈당이 되는 거지.
아니, 근데 저도 좀 이상했어요. 뭔가 증상이, 뭔가 저혈당인 사람 같은 증상이 나오는데, 근데 그러니까요.
예, 음, 잘 먹는데, 음, 예, 예,
안 먹는 사람처럼 잘 먹는데. 그러니까 너무 아이러니한 거예요. 그렇다고 그러면 더 많이 먹으면 그게 공급이 그럼 더 잘 되냐? 그것도 아니니까.
그렇지. 그렇다고 안 먹으면 또 허기지지.
그 안 먹으면 또 허기지. 그러니까 너무, 네,
그러니까 이만큼 먹어, 예를 들면 이만큼 먹었잖아. 그러면 한 예를 들면 10분 1이 이용이 돼요.
네,
10분 1이 이용이 돼서 그나마 유지가 돼요.
네, 네,
지금은 너무 너무 수는 안 되니까.
네.
근데 만약에 그 절반 밥량을 줄인다? 그럼 10분 1도 <laughs> 공급이 안 돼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그래서 거의 진짜,
예. 그게 저혈당인 거예요. 그러니까 먹을 때는 고혈당이고 조금만 지나면 <laughs> 저혈당이 되는 거야.
음, 어. 근데 제가 그런 검사하면은 또 그런 게 나오지는 않는데 그런 증상이 있어요.
음, 그러니까,
그러니까 아직 심하지는 않은 건지 모르겠는데
음. 그러니까 혈관이 더
피 검사했을 땐 안 나오는데 증상은 있는 거죠, 그런.
그러니까 그게 바로 있잖아요. 이게 아직은 혈액 검사에서 그게 안 나와요.
네,
근데 문제는 공복에 있잖아요.
네,
공복에 한두 끼를 안 먹고 피검사하면 저혈당이에요.
어,
그때는 몸에 당이 없어요.
네, 그럴 것 같아요. 저 진짜 공복에 진짜 장난 아니에요.
공복에 막 쓰러지고 막 허기지고 막 힘들고 막 그렇죠.
그쵸? 네, 쓰러질 것 같아요, 거의.
오빠도 거의 똑같은 현상이에요.
음, 그 왜 그럴까?
모세혈관 너무 막혔지.
모세혈관이 막혀서 그런 거죠?
쉽게 말하면 이게 세포잖아.
응,
여기 모세혈관 있잖아. 그 다음에 이 앞에 더 큰 혈관, 더 큰 혈관, 더 굵은 혈관, 제일 마지막에 이만큼 큰 대동맥 있잖아요.
응, 응,
대동맥에서 이게 모세혈관까지 가기까지 있잖아요.
음,
잘 안 가는, 못 가는 거지. 모세혈관이 즉 제일 우리 눈으로 안 보이는 모세혈관들 있잖아요.
응.
너무 막혀버렸어.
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.
그러니까 이 큰 혈관 있잖아요.
응,
큰 혈관에서 이 당이 있잖아요. 삥 돌다가 당이 넘쳐나니까 이 큰 혈관의 혈액 있잖아요. 신장을 거치면서 당이가 싹 빠져버려요.
음, 음,
이용은 적게 되고 당은 넘쳐나니까 빠져버리고.
음,
조금만 지나면 있잖아요. 이 큰 혈관은 잘 돌아.
음,
젊었으니까 피순환이 빠르니까 잘 도는데 큰 혈관에 당이 빨리빨리 사라지.
맞아요.
<laughs> 예. 문제는 이 모세혈관까지 계속 잘 들어가야 이 온몸의 혈관 속에 당이 많으니까 큰 혈관은 얼마 안 되거든요.
그러니까요.
길이가. 사실은 이런 굵은 혈관은 얼마 안 돼요.
응,
길이 재봐야 얼마 안 돼. 모세혈관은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예를 들면 14만 킬로의 혈관이 있거든요. 그 혈관에 계속 당이가 있잖아요. 계속 들어가야 세포들이 힘이 있으니까 큰 혈관에 당이 없어도 모세혈관에 당이 많잖아 아직은.
음, 음,
그러니까 거기가 있잖아요. 유지가 돼요. 배고픈데 힘이 없는 줄 몰라. 그냥 배고파.
음. 그게 정상인 거죠.
<laughs> 예, 그렇지. 어씨 배고픈데 그냥 힘은 있어요. 그냥 배고프 먹고 싶은데 원래 이래야 되는데 막 힘 빠지고 막 허기지고 막 힘들어.
그러니까요.
막 더 안 먹으면 막 쓰러질 같이.
응.
<laughs> 그러니까 몸에 에너지가 그때는 확 없어지는 거지.
근데 그렇다고 먹는다 해서 그게 채워지지도 않아요. 잠깐 그게 좀 회복이 됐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<laughs> 다시 또 에너지가 막, 아,
이렇게 본인 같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있잖아요. 몸이 아직까지 많이 쉽게 말하면 이 회복이 안 됐잖아요.
네.
회복 안 했을 때는 많이 먹는 게 아니고 적당하게 자주 <laughs> 먹어야 돼.
자주? 어, 그러니까 공복을 최대한 없이 해야겠네요.
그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
그래야 본인이 그 몸이 있잖아요.
네, 회복이 돼요.
아니 회복이 되는 건 아니고 힘든 게 없어지지.
아, 힘든 게,
예, 막 이렇게 처지는 게 없어지지. 근데 첫째는 몸을 뜯어 고쳐서 모세혈관 싹 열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.
그쵸. 아, 그거 알겠네요.
그러니까 여기 와서는 계속 모세혈관 열어줘야 돼.
음,
계속 열어주고 뜯어주고 혈관이 안 막히려고 몸을 싹 딱 뜯어 고쳐야 돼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여기 오면 무슨 질병이든 제가 다 원인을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.
음.
병원